쥐에게 간 섬유화를 유발한 후 카와웰이 섞인 사료를 먹은 쥐와 일반 사료를 먹은 쥐의 반응을 비교했다. 그 결과 카와웰이 첨가된 사료를 먹은 쥐에게서 간 섬유화가 현저히 줄어든 것을 확인했다. 카와웰 첨가 사료를 먹은 쥐는 간 염증도 크게 줄어들었다. 간세포 손상을 의미하는 간 수치도 크게 낮아졌다.
이 섬유화라는 것이 원인이 염증이 있어야지 섬유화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, 그러면 물론 섬유화 단계도 이것이 카와웰이 효과가 있지만 그 전 단계도 효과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염증을 유발하고 난 다음에 좋아지는지를 봤는데 간 세포 모두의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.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확인을 해서 논문을 발표하게 됐습니다.
커피는 간암, 간염증 등 만성 간 질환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다.
최소한 2잔 이상 하루에 마시게 되면 간암의 발생을 줄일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정설로 확립된 그런 이야기입니다.